이번 영상에서는 주께서 분명하게 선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깨달아 알게 해주신 여러 종류의 도둑질 관해서 간증을 나누겠습니다. 식당에서 식사를 다 마치시고 나오실 때 요지를 필요 이상으로 가지고 나오시는 것이 도둑질입니다. 식당에서 식사를 다 마치시고 나오실 때 캔디를 필요 이상으로 가지고 나오시는 것이 도둑질입니다. 식당에서 냅킨을 나중에 쓰시려고 가방에 넣는 것이 도둑질입니다. 공동 화장실에서 휴지를 나중에 필요할 때 쓰시려고 가방에 혹은 주머니에 넣는 거 가-, 가지고 나오시는 것이 도둑질입니다. 지금 당장 쓰시려고 화장실에서 휴지를 가지고 나와서 당장 쓰시는 것은 도둑질이 아니라 하십니다. 마켓에 가셔서 나중에 집에서 살림할 때 필요해서 쓰시려고 마켓 비닐봉지를 허락 없이 가지고 나오시는 것은 도둑질입니다. 길을 가다가 길에 떨어져 있는 돈을 주워 가지시면 도둑질입니다. 누군가가 흘려 잃어버린 물건을 길에서 주워 가지시면 도둑질입니다. 남의 과일 나무에서 떨어져 있는 과일을 주워 드시면 도둑질입니다. 주인이 없는 과일 나무의 과일, 그러니까 이 과일 나무는 내가 살고 있는 한 동네에 있는 나무지만 나의 집에서 좀 떨어진 곳에 과일 나무가 있다면 이 과일을 따거나 주워서 드실 경우엔 도둑질입니다. 이 과일 나무 근처에 사시는 분이 따거나 주워서 드실 경우엔 도둑질 아니라고 주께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주인이 있는 산에 들어가서 무엇이라도 허락 없이 따고 뜯고 캐어 가지고 오시면 도둑질입니다. 내 집안에서 남편이 혹은 아내가 돈을 떨어뜨린 것을 주워서 허락 없이 내가 가지면 도둑질입니다. 도둑질 종류에 관한 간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우리가 흔히 할 수 있는 작은 죄입니다.
남편이나 아내의 물건을 몰래 조사하거나 확인해 보는 행동은 주께서 옳지 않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녀들의 물건을 허락 없이 몰래 조사하거나 확인해 보는 행동 또한 옳지 않다 하십니다. 등 뒤에서 눈 흘기거나 주먹질을 하는 것을 주가 싫어하십니다. 못마땅해서 입을 삐죽삐죽 거리는 거 주께 합당치 않는 행동이라 하십니다. 삿대질 하는 거 하지 말라 하십니다. 남편에게 아랫사람에게 하듯 하는 언행은 삼가하라 하십니다. 자녀들을 자신의 소유물로 여기지도 생각하지도 말라 하십니다. 자녀들의 인격을 무시하고 업신여기는 언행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하십니다. 내가 낳았지만 내 자녀들이지만 원래는 하나님의 생명줄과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에 모든 일에 욕심을 탐심을 다 버리고 오직 감사함으로 행하라 하십니다. 듣든지 안 듣든지 내 이웃에게 한 번이라도 때가 다 되었으니 신부 준비하라고 전하라 하십니다. 하나님의 뜻하고 상관 전혀 없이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하면서 가면서 주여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일의 결과가 원치 않은 모양으로 되었을 경우엔 기도했는데 왜 응답 안 해주십니까? 너무합니다. 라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이것을 주께서 멈추라 말씀하십니다. 주께 큰 죄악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주 안에서 남편은 남편으로서의 본분을 감사함으로 다 행하라 하십니다. 주 안에서 아내는 아내로서의 본분을 감사함으로 다 행하라 하십니다. 주 안에서 자녀들은 자녀들의 본분을 감사함으로 다 행하라 하십니다. 주 안에서 부모는 부모의 본분을 감사함으로 자녀들에게 다 행하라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